우리가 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아요. 바로 보기로 들어갑시다. 자, 삼에 해당하는 빛은 가시광선이다. 삼를 보니까 몇 번으로 떨어지고 있습니까? 이 번으로 떨어지고 있죠? 이 번으로 떨어지는 건 발머고요. 가시광선인 건 맞습니다. 따라서 기역은 일단 맞고요. 두 번째, X하고 Y, G를 더했답니다. 요거 두 개를 더해서 X의 에너지랑 비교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X는 몇 번에서 몇 번입니까? 사 번에서 일 번이죠. 자, 그 다음에 Y는 삼 번에서 이 번이고 Z가 이 번에서 일 번이니까 이 둘을 더한 값은 결과적으로 삼 번에서 몇 번으로 떨어지는 게 되는 거야? 일 번으로 떨어지는 거지. 삼, 이, 이, 일이니까. 그러면 삼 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지는 게 클까? 사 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지는 게 클까? 사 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지는 에너지가 더 크겠죠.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네. 따라서 요건 틀린 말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. 방출하는 빛의 파장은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, 자, 파장은 짧다. 파장과 에너지는 비례, 반비례? 반비례. 자, 요건 기억하셔야 되겠지. 에너지랑 진동수랑 비례하고요. 파장은 뭐 하는 관계? 반비례하는 관계이다. 중요한 거야. 오케이? 에너지 파장 반비례, 에너지 진동수 비례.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문제를 한번 봅시다. 이, 사를 비교하래요. 이 번과 사 번을 비교하라는데, 자, 이 번은 어찌됐든 어디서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이 번으로 떨어졌잖아. 따라서 얘는 계열상 무슨 계열이 되는 거야? 발머 계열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사 번의 에너지는 계열상 당연히 일 번으로 떨어졌으니까 누가 되는 거야? 라이먼 계열의 에너지가 되는 거지. 그럼 발머와 라이먼을 비교하면 당연히 에너지는 누가 더 큽니까? 라이먼 계열의 에너지가 더 큰 거고요. 파장은 라이먼 계열의 파장이 더 짧겠지. 오케이? 에너지는 얘가 크고 파장은 얘가 작은 거야. 짧은 거야. 에너지와 파장이 비례 반비례? 반비례니까. 자, 따라서 칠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누구만 맞는 내용이 되는 거야? 기역 하나만 맞는 게 되겠죠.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어려운 문제 아니었습니다. 요 동네 문제 요즘 가끔씩 어렵게 내려는 경향들이 보였는데, 자, 구평 보니까 되게 간단하게 문제를 냈어요. 하지만 항상 더 어렵게 낼 수도 있다라는 거.